안녕하세요, 기비입니다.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인데요. 오늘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해볼 콘텐츠는 바로 신규 쿠키에다 가지고 한번 능력 한번 소개해보고 마다 배워보고 랜드쿠 한번 가볼게요. 가볼게요. 일단 앞에 보시죠. 이번 신규 쿠키 마법 식빵맛 쿠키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능력 한번 소개 한번 해볼게요. 능력은 이십칠 초 초 오 초마다 능력 발동하면서 이름 전수 주고요. 그 다음에 사탕 배워볼게요. 사탕 모습은 이렇게 돼 있고요. 그 다음에 신규 펫도 봐볼게요. 신규 펫 이름은 식빵 아지. 능력은 십사 초 초 사 초마다 능력, 능력 발동하면서 이름 전수 주네 좋아요. 이런, 이런 전수 좋아요. 주네요, 여러분. 일단 레벨을 해줄게요. 일단 해주고, 그러면 랜드쿠 한번 가볼게요. 그리고 또 다음 영상 때는 호로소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알겠죠? 여기 있죠? 랜드쿠 한번 가볼게요. 조합은 미리 해놨습니다, 여러분. 여기 있죠? 한번 가볼게요. 신규 쿠키 랜드쿠 플레이 전에 기버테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댓글과 구독 고맙습니다. 구독 한 번씩 주세요. 이제 가볼게요. 연습으로 갑시다. 한번 가볼게요, 여러분. 능력은 이런 식으로 빨아들이면서 마지막에 뱉은 능력이에요, 여러분. 저런 식으로 이렇게 이런, 이런 느낌. 그러면 다 해볼게요. 점수 몇 장 나오나. 그리고 자서 능력도 있네요, 여러분. 자서 능력도 있어요, 여러분. 오, 좋아요. 일단은 어 붙여버렸네. 일단은 어, 내 걸로. 일단 내 걸로, 여러분. 팔천 나왔고 연애 써줄게요, 여러분.
일단 일억 삼천 나와주고요. 좋아요. 체력 먹어주고. 어, 자선 능력도 있네요, 여러분. 그러고 보니까. 이제 빨리 먹어주고. 렉이 조금 걸려요, 여러분. 이해해주세요. 이건 어쩔 수 없어요. 이거 점프도 아주 되네요, 여러분. 아, 또 붙여봤네. 일단 점수는 일억 육천 나와주고. 아, 붙여봤고. 한번 더 가지고요. 일억 칠천. 거대 먹어주고. 일억 팔천. 이미 써주고. 여러분, 이번 신규 쿠키는 괜찮습니다, 여러분. 죽었네요. 거의 이억 삼천 정도 나와주네요, 여러분. 이 정도 나와요. 미션 해주고. 그러면 여기까지 해볼게요. 네, 오늘 이렇게 해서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오늘 신규 쿠키, 마법 식빵맛 쿠키 한번 눈 한번 소개 한번 해보고 마다 배워보고 랜드쿠 가봤습니다. 결과는 괜찮네요. 이번 신규 쿠키. 여러분, 여러분은 이번 신규 쿠키 어때 보나요? 한번 댓글 써주셔야겠죠. 그러면 재밌나 여러분 재밌던 댓글 써주시고 기버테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쿠키런 오븐브레이크 영상 때 만납시다. 안녕.